3, 2, 1.
아기다리 고기다리지 않던 영화 더 마붕스. 마블 팬들에게는 이제 팬분들이 얼마나 남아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이보다 더한 악재가 없을 만큼 기대조차 되지 않던 재난 영화였죠. 한 가지 기대 아닌 기대라면 얼마나 망할 것인지, 과연 국내 관객 수는 얼마나 될 것인지 이 부분이 몹시 궁금한 포인트. 아무튼 더 마붕스의 결론부터 말해보자면 DC의 그 망작인 할리퀸 솔로 무비에 호기의 디즈니 프린세스 실사를 합쳐놓은 느낌으로 아이언맨 이후 지금까지 나온 마블 영화 중 단연 최악이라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더 마붕스는 무엇이 문제인지, 어째서 최악의 마블 영화인지 이름하여 유치찬란 마블 시스터즈, 지금 바로 뽀개보겠습니다. 먼저 이 영화는 엔드게임을 전후해 우주로 떠난 캡틴 마블이 그동안 무엇을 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아시다시피 캡틴 마블 1편에서 그녀는 크리족에게 세뇌되어 의도치 않던 악행을 저질렀고, 이후 기억을 되찾은 후에는 다시 찾아가 모든 걸 끝내겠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Tell the Supreme Intelligence that I'm coming to end it. The war, the lies, all of it.
즉, 자신을 속인 인공지능 슈프림 인텔리전스를 파괴하겠다 선언한 것이고, 실제로 크리족의 행성 할라를 찾아가 슈프림 인텔리전스를 파괴했으며, 이후 지도자 AI가 사라지자 크리족은 내전을 겪게 되어 물과 공기 등의 자원이 고갈되고 심지어 태양까지 작동을 멈추며 멸망의 기로에 놓이게 되죠. 이에 크리족의 새로운 수장 다르베는 차원 간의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뱅글을 획득,
There's a different reality.
이를 이용해 다른 행성의 자원을 크리족 행성 할라로 훔쳐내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러니까 스크럴들의 행성으로부터는 공기를 훔치고, 서준이형 행성으로부터는 물을 훔치고, 지구로부터는 태양을 훔친다는 전개인데, 여기서 좀 많이 의아한 포인트 두 가지. 첫 번째는 행성의 내전이 벌어져 물과 공기가 사라졌다는 건 뭐 어느 정도 이해 가능한데, 태양이 작동을 멈췄다는 건 도대체 왜죠? 어떻게 싸워야 태양을 멈출 수 있나요? 핵폭탄을 수백만 개 날렸나요? 아니면 데스스타라도 만들었나요? 스토리 설정을 짰으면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나 최소한의 장면이라도 보여줘야 하는데 영화상 어떤 설명이나 배경은 전무. 왜냐면 태양이 어떻게 멈췄는지는 설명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크리는 영화 설명상 전우주의 25%나 되는 행성을 정복한 제국으로 그 과학 수준 역시 우주 최고에다 항성 간 여행이 가능한 대함대를 거느리고 있기에 따라서 행성이 멸망 수준으로 망가졌으면 다른 행성의 자원을 훔쳐다 메울 게 아니라 그냥 정복한 행성 중 괜찮은 곳 아무 곳이나 이주하면 되는데 왜 굳이 망가진 행성을 살리겠다고 차원의 구멍을 뚫어 그 어려운 도둑질에 집착하나요?
아이 병신저. 야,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 정말 열심히들 살아.
뭐 고향에 그만큼 애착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인공지능이 죽어서 생각이라는 걸 할 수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건을 억지로 만들기 위해 자원도둑질이란 설정을 넣었는데 이게 조금만 생각해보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것으로 따라서 영화는 이를 설명할 수 없으니 어영부영 대충대충 구렁이 담 넘어가듯 슬그머니 넘어가는 식이었고 그건 주인공 3인방의 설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빛을 흡수하는 놈, 빛을 투과하는 놈, 빛을 형상화하는 놈. 주인공 3인방은 빛이라는 공통분모가 있다지만 이게 셋의 공통점이지 물리적 연결점이라 할 수는 없죠. 헌데 영화 내에선 크리족이 차원의 구멍을 뚫자 갑자기 이 셋이 물리적으로 연결, 힘을 쓸 때마다 서로 위치가 순식간에 바뀌어버리죠.
I could totally show you.
아니, 도대체 왜죠? 그냥 대충 대사로만 그럴듯해 하지 말고 뭔가 진짜 그럴듯한 이유나 배경을 넣어야 하는데 이 역시 대충 알 수 없는 파워나 현상이라 치부하며 근거 없이 넘어갑니다. 물론 현실이 아닌 히어로물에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야? 라고도 할 수 있지만 현실이 아니더라도 지금까지 마블 영화에서 이토록 성의 없는 설정들은 그닥 많지 않았고 거기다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했지만 아무리 무엇이든 가능한 게 히어로물이라 해도 그럴듯한 배경 설명, 즉 핍진성이 없으면 관객들은 이에 매력을 느낄 수가 없는 법이죠. 그리고 3명이 한 팀이 되어 빌런과 3대1로 싸워야 하니 엔드게임에서 타노스조차 찌바른 캡마가 갑자기 힘이 너프.
Your powers only make me stronger.
She can't be matched. Can't be controlled.
거기다 특수한 상황에 의해 힘을 얻었다고는 하나 모니카 램보와 미즈 마블, 얘네 둘은 이전에 어떤 무술을 익히거나 훈련을 받은 적도 없는데 갑자기 black girl magic하며 하늘을 날지를 않나.
Monica, you gotta fly.
No, no, no.
Black girl magic!
육탄전으로 크리족 전투원 및 메인 빌런 다르벤과 맞짱을 뜨질 않나. 거기다 100번 양보해 모니카는 군인에다 성인이라 그럴 수 있다 쳐도 미즈 마블 얘는 이제 막 16살 어린 소녀인데 갑자기 우주 평화를 지킨답시고 전투의 달인이 된다? 너무 전투를 쉽게 보는 게 아닌지. 이는 딱 그 망작인 할리퀸 솔로 무비에서 느꼈던 것입니다. 그리고 메인 빌런 다르벤도 엉성하기는 마찬가지.
Is this an Avengers test?
이번 영화의 메인 빌런인 다르벤.
Captain Marvel. You took everything.
이전에 등장한 같은 크리제국 인물인 집행자 로난. 얘를 그냥 여성으로 바꾼 것이 다르벤으로 코스미로드라는 양손 망치도 그대로, 파워스톤을 망치에 박아 사용하는 방식도
You call me boy!
뱅글의 힘을 망치로 전달한다는 것으로 그대로, 즉 외형, 전투무기, 전투방식 그 모든 것을 아무 고민 없이 그대로 가져와 컨트롤 C 컨트롤 V 붙여넣기 한 것입니다.
'Tis the tinder on which you burn.
거기다 오히려 지능은 더 퇴보했는데 다르베는 캡틴 마블에 대한 복수심도 강하고 또 그녀가 얼마나 강한지 직접 겪기도 했다는데 딱히 그런 강자를 제압하기 위한 대책 따윈 개나 줘버렸는지 없고 그저 똑같은 방식으로 무식하게 맞붙어 싸우죠.
We'll be back for the weapon.
그리고 최후에는 뱅글을 두 개나 차며 스스로 자멸하고 마는데 이 역시 성급하게 대들었다 최후를 맞는 로난과 거의 흡사. 또 여기서 의문인 점은 미즈 마블 역시 이후 뱅글을 두 개 다 차지만 아무렇지도 않았다는 거. 뭐 성길이 형처럼 얘도 출생의 비밀이 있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이 역시 누군 되고 누군 안 되는지에 대한 설명 없이 그냥 넘어갑니다.
No! What the hell? And I am not some starry-eyed waif here to succumb to your pelvic sorcery!
그리고 이 영화의 스토리는 앞서 설명했듯이 크리족의 태양, 물, 공기 이런 자원 고갈이 핵심인데 이걸 마지막에 캡틴 마블이 순식간에 해결. 아니, 그럴 거면 왜 몇십 년 동안 그냥 방치하고 있었나요? 이 역시 정말 생각 없는 전개였죠. 나아가 액션 부분. 액션은 평이 나쁘지 않았다고는 하나 나쁘지 않은 것이지 멀리 갈 필요 없이 예전 캡틴 마블과 비교해봐도 질적으로 차이가 있고
아따, 이 시부랄 이게 뭔 일이래? 어? 이사님께서 직접 마중을 다 나오시고.
또 안 그래도 잦은 컷 편집과 화면 전환으로 어지러운데 여기에 스위치까지 남발하니 잘 보이지 않고 요란하기만 한 느낌. 따라서 좋았다 혹은 인상적이었다 할 수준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영화는 별로였지만 기대감을 주었다는 쿠키 영상. 자비에 교수도 뭐같이 죽여놓고 지금 상황에서 엑스맨을 논한다? 사실 여기서도 기대보다는 우려가 더 큰 부분. 마지막으로 극장에서 직접 체크해보았는데 털끝이라도 나온 시간이 채 3분도 안 되는 우리 서준이 형. 동석이 형은 고자 취급당했어도 분량이나마 조금 챙겼고 시원한 한방 액션들도 있었지만 이건 무슨 조연도 아닌 까메오 수준으로 정말 한숨만 나왔죠. 그러니까 딱 한국인 어그로용 캐스팅.
어이, 정청이, 자네 날 지금 뭘로 보나? 가져가라.
따라서 오늘의 결론. 더 높이, 더 멀리, 더 빨리 성공했으나 망하는 건 그 두 배로 빠르구나. 여기까지 머프무비였습니다.